자, 142강을 해보겠습니다. 인의는 진종 빈처단이요. 세정은 변향 유전간이라. 자, 어제하고 오늘 이틀 연속 이 돈으로 사람을 자꾸 기를 죽이는 얘기가 나오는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인간의 의리는, 사람의 의리는 진, 다 한다, 끝난다. 자, 어디서? 종은 뭐뭐로부터죠? 뭐뭐로부터? 빈처, 가난한 곳으로부터 단, 이 끊어질 단자죠. 자, 그래서 이 문장이 약간 좀 이상한데, 이거 문장이 좀 부드럽게 되려면 이 단자가 이쪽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으면 아마 그렇게 썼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진단, 모두 다 끊어진다. 어디에서? 가난한 곳으로부터 끊어진다. 그러니까 못 살면 사람의 의리고 뭐고 이게 인간적인 뭐가 다 끊어진다 이런 뜻입니다. 자, 그래서 뭐 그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써놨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정. 세상의 정은, 사상의 인정이라는 것은 변, 곧 이런 뜻입니다. 곧 향, 향한다. 어디로? 유전가, 유전, 돈 있는 집, 유전, 돈 있는 집으로 향한다. 돈 있는 집에 인정이 몰린다. 정이 몰리는지 그냥 뭐 이 정이 몰린다? 뭐 그럴 수도 있죠. 그죠? 자, 사람의 의리는 가난한 곳으로부터 모두 끊어진다. 모두 끊어진답니다. 하나도 안 남고 다 끊어진답니다. 인간의 의리가. 자, 그렇지 않은 수도 있습니다, 사실은. 그런데 그렇지 않은 수도 있다고 이러지만 한계가 있겠죠. <laughs> 자신은 없습니다. 자, 세정은, 이 세상의 정은 곧 문득 향한다. 어디로? 있는 집, 돈 있는 집으로 향한다. 그래서 있는 놈한테 못 이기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역시 있는 게 좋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